매일 공감 연습 문제 84번 수행 불안을 해소할 수 있게 도와주는 방법. 저번 시간에 첫 번째 방법에 대해서 했죠. 두 번째 방법. 이게 합리적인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는데요. 또 다른 이거 존재와 행위에 대해서 구분하는 법을 여러분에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긴장하는 이유를 일단 확인하고 아이 스스로 합리적인 생각할 수 있도록 알려줘야 되는데요. 예를 좀 들은 거죠. 문제가 아니라 예입니다. 내 연주가 형편없어 심한 말을 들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으로 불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나를 비웃는 것은 끔찍해라는 생각에서 생겨나는 불안입니다. 저번 시간 문제였어요. 그러면 여기에 답은 이렇죠. 물론 불쾌하기는 하겠지만 평생 최악의 날로 남기지는 않을 거야. 끔찍하다는 말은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나 어울릴 말이야. 그래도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이미 벌어진 건 어떡하겠어. 싫긴 해도 끔찍하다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나만 힘들어질 뿐이야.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됩니다. 오늘의 문제는 이번 연주회를 망치면 난 형편없는 사람일까? 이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수치심과 관련된 건데 존재와 행위는 전혀 관계가 없는데 존재로 이렇게 이 존재가 형편없, 나는 형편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거, 나는 어쩔 수 없어. 내가 뭐 그렇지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이거는 아주 잘못된 비합리적 생각이거든요. 이거는 반드시 합리적인 생각으로 바꿔야만 합니다. 이 다음 내용을 참조를 하면 연주회라는 행위와 자신의 존재 가치를 연관지어 생각하는 것은 비합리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손을 들어서 왼손은 내가 하는 행위, 오른손은 나의 존재. 무슨 잘못됐을 때는 왼손이 잘못됐을까요? 오른손이 잘못됐을까요? 나의 존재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왼손입니다. 요거를 여러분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인간은 완벽하게 모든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실수하지 않은 날이 있나요? 실수하지 않은 게 있나요? 저도 수없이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우리 행동을 존재의 가치와 연관시키면 우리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또 실수하게 되니까 불안해지고 자존감도 떨어져요. 이건 아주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여러분 다뤄줘야 됩니다. 이것을 갖다가 합리적인 생각으로 다뤄주는 방법. 네. 답 예시를 알려드릴게요. 연주회를 망치는 것은 단순히 이번 연주회만 한정되는 얘기야. 곧 다른 연주에서는 과거에 그렇듯이 매우 훌륭하게 잘해낼 수 있다는 뜻이지. 즉 연주회를 망치는 것이 일평생 망치는 게 아니에요. 연습을 더 많이 해서 잘하면 연주회는 다시 잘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주와 사람됨, 사람의 인격 존재와는 관계가 없어. 이게 아주 중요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수많은 특징을 가진 사람이고 셀 수 없이 많은 일을 해왔어. 그 중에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어. 따라서 바이올린 연주가 나쁘다고 내가 나쁜 사람일 리는 없어. 그러니까 형편없다, 나쁘다라고 판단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존재에 대해서는 이게 행위와 존재를 구분해서 이야기하라는 얘기죠. 마찬가지로 바이올린 연주가 훌륭하다고 내가 좋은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야. 한 번의 바이올린 연주로 좋은 사람이니 나쁜 사람이니 하는 것은 지나치게 일반화하는 것이고 의미 없는 말들 뿐이야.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것을 스스로 지금 어머님들이나 우리 부모님들 이것을 여러분들은 외우셔야 됩니다. 나도 사람인지라 때에 따라서는 특히 불안할 때는 연주가 다소 시원찮을 수도 있어. 이번 연주가 그리 좋지 않았다면 더 많이 연습하면 되고 앞으로 더 나아지기를 바라면 돼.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이것을 갖다가 이렇게 글로 적고 한번 읽어보면 내가 잘못된 비합리적인 생각이 사라지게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소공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